자, 일단 우리는 시작해 봅시다. 일 권부터 해볼게요. 일 권이 몇 번부터니? 몇 번부터 했더라? 삼백, 삼백구십삼 부터인가? 맞아요? 삼구삼 질문? 맞나? 삼백구십삼 질문했던 사람 없어? 없나?
아까 서진이가 했던 거.
아, 그래? <laughs> 아, 네가 했던 거야? 아, 그래? 잠깐만, 확인해봐야겠구나. 아, 뭐야. 아, 서진이었어? 삼백구십삼. 삼, 아, 그러네. <laughs> 그럼 구십사 번은? 네, 구십사 번. 네, 구십사 번부터 먼저 할게요. 구십사 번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색깔이 왜 이렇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 기분 탓인가? 삼백구십사 번. 삼백구십사 번도 네, 전반에서 질문이 있던 거라서 네, 이걸 한번 보면은 일단은 문제를 보고 문제의 뜻을 좀 파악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얘가 복소수 x 더하기 y를 좌표 평면 위에 x, y에 대응시킨다고 했으니까 어, 복소수 이 플러스 오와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i의 n제곱이 없다면 x가 이에 대응이 되고 오가 y에 대응이 되는 이런 형태인 거잖아요. 그쵸? 네, 그래서 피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이라고 한다면 피 삼십오라는 것은 이 더하기 오와이에다가 i의 삼십오 제곱 해주시는 거죠. 그럼 i의 삼십오 제곱 해주면은 마이너스 i잖아요. 그쵸? 네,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i를 그냥 곱해서 오 마이너스 이아이고 얘네들이 의미하는 좌표는 오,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. 네, 같은 방법으로 피 삼십육도 체크해주면은 이 플러스 오아이, 피 삼십칠도 i의 삼십칠 제곱이니까 그냥 i만 각각 곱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이아이, 얘도 i 삼십팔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얼마니? 아니, i제곱을 곱해줘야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만 곱해주면 되겠죠? 마이너스 일 곱해주니까 마이 오 아이. 그래서 좌표를 다 점을 찍어주면 어, 얘네들이 원점 대칭인 두 점들이 되겠죠? 그쵸? 네, 그래서 이 그래프 이어주면은 정사각형 나와요. 정사각형. 정사각형이면은 한 변의 길이만 구해서 제곱해주면 되겠죠? 그쵸? 네, 그래서 이 오랑 마이너스 오 이 한 변의 길이 구하면은 칠 제곱이니까 사십구에다가 구 더하면 되겠죠? 그러면 오십팔 나오면 되죠. 오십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밑에 삼백구십오 번인가요? 구십오 번은 맞지? <laughs> 구십오 번. 자, 구십오 번 보겠습니다. 자, 구십오 번은 얘가 두 개씩 있어요. i제곱, i제곱, i 세제곱, i 세제곱 두 개씩 있, 있으니까 일단은 앞에 있는 것들만 먼저 고려를 한번 해봅시다. i, i제곱, i 세제곱 해서 i 십팔 제곱까지. 그 다음에 또 다음 거는 또 얘네들끼리 따로 이렇게 더해주자고요. 자, 그러면은 i 더하기 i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해서 빵빵빵 해서 i 십팔 제곱까지죠. 자, 얘는 i부터 i 네제곱까지 다 더하면 빵이잖아요, 어차피. 그쵸? 네, 그래서 네 개씩 더하면 빵이니까 십육까지, i 십육 제곱까지 빵이고 i 십칠 제곱하고 i 십팔 제곱만 더해주면 되죠. 그쵸? 그래서 얘는 어, 마이너스 일 더하기 i 이렇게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i 제곱부터 또 더해지겠죠? i 세제곱, i 네제곱, i 오제곱까지가 또 영이죠. i 오제곱까지가 또 영이고, 얘는 이제 i 십팔 제곱 더하기 i 십구 제곱까지가 되겠죠. i 십칠 제곱까지 자, 빵이고, 그쵸? 자, 그러면은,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두 개만 남죠? 어차피 똑같잖아요. 이 네 개씩 묶음이. 맞아요? 네, 그래서 i 십팔 제곱, i 십구 제곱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더하기 i 나오나? 아니지? 얘는 뭐 나오지? i 십팔 제곱이면 얼마야? 어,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i네. 그죠? 그러면 요거를 두 개를 더해줘야 되네. 얘가 a 더하기 비아이니까 마이너스 이죠? 네, 그러면 a가 a고 b가 영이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사고 사, 사, 십육 해주면 되겠죠. 그죠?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되시겠죠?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질문이 없네? 또 이 권으로 가야 되나? 이 권. 이 권 중에서는 어, 몇 분. 네, thank you. 나오죠. 아, 서진이 거 먼저 해야겠다. 서진이 왔으니까. 서진이 거 맨 앞에겠더만. 삼백육십구였나? 아닌데? 삼백구십삼?
네.
음. 삼백구십삼. 보겠습니다.
얘도 다른 반에서 또 질문이 나왔던 거라서 일단 점점점 있으면 규칙 찾기 해주죠? 규칙 찾기 할 거고, 어, 얘는 앞에 거 네 개만 먼저 계산을 해주면 어차피 계속 반복이 될 거니까. 그래서 i랑 삼 아이 세제곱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 아이죠? 이 아이 제곱이랑 마, 어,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 마이너스 사 아이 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아이 네 개씩 계산되는 것들이 쭉 나올 텐데, 그러면은 그냥 네 개씩만 묶이면은 음수 나오겠지만 이 가-, 계산한 값이 육 더하기 오 아이가 나왔죠. 그쵸? 그러면 일단은 어, 마이너스 팔 아이 네 제곱까지 계산한 거 두 개에다가 그 다음 거는 구 아이 구 제곱이랑 마이너스 십 아이 십 제곱이겠지. 그죠? 네, 그러면은 구 아이랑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 마이너스 사 아이랑 해서 오 아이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십 아이 십 제곱이니까 얘 십이잖아요. 십이랑 마이너스 사 더해서 육 나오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n이 십이면 되겠죠. 되시겠죠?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번, 이 번에서 어, 아이스크림 지금 드셔도 됩니다. 네, 다 녹으니까 지금 드세요. 이 번에서 뭐 지난 시간에 풀이 안 끝난 건 없지? 다 끝났나? 다 끝났어요? 응. 이백육십육 번부터 보면 되나? 이 번 이백육십육? 이백이십이까지 했고, 이백이십이까지 했고, 잠깐만, 이백삼십오 번 안 한 것 같은데? 이백삼십오 번 체크돼 있는데? 이백삼십오 번 했나? 아, 했네. 이거 했고, 그 다음에 아, 그 다음에 이백육십육이구나. 자, 이백육십육으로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백육십육 번 누구시죠? 네.
육십육 번 볼게요. 자, 얘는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다음의 값이 주어졌는데 요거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했어요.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의 값을 구해봐라. 자, 그렇다면은 어, 요 식을 조금 변형을 좀 해봅시다. 베타는 뭐죠? 알파 바 분의 일이죠. 그죠? 베타는 알파 바 분의 일이고, 그러면은 알파 바 분의 일 요거, 요거 대신에 베타로 바꿔 쓸 수 있겠네요. 그죠? 요거 대신에 베타로 바꿔 쓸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베타는 알파 바분의 일이네요. 그렇다면 베타 바는 뭐가 되겠죠? 알파분의 일로 쓸 수 있겠죠? 맞습니까? 그죠? 자, 그러면은 어, 어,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는 게 알파 더하기 알파 바분의 일이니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알파 바는 베타분의 일이고 알파는 또 베타 바분의 일이 되겠죠? 맞습니까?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뭐로 바꿔 쓸 수 있어요? 베타 바분의 일로 바꿔 쓸 수 있겠죠? 맞습니까? 네. 그럼 결국에는 어떤 거 구하는 거예요? 요 식이랑 똑같은 거는 베타 더하기 베타 바분의 일이랑 똑같은 거죠. 맞습니까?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요거 알고 있죠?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바를 싹 씌워주면, 바를 쫙 씌워주면은 얘가 되겠죠. 그죠? 네, 그래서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나와주면 되죠. 그죠? 음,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으니까 마스크를 벗은 모습을 볼 수 있구나. <laughs> 아, 얘나만 아직 못 봤네. 아, <laughs> 아, 이 마스크 이렇게 열고 먹어서 못 봤네. 아, 그렇군요. 마스크를 언제 벗을 수 있지? 뭐 이렇게 뭐 조건이 충족되면 실내에서도 마스크 벗게 하겠다던데. 그 조건이 막 되게 다섯 가지인가? 엄청 그렇던데. 뭐 이 주 동안 계속 감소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뭐 이렇게 많던데 조건들이. 자, 그 다음에 육십칠 번 또 보겠습니다. 육십칠 번이요. 육십칠 번 누구시죠? 네, 서진이. 자, 알파 마이너스 베타 바는 마이너스 육 아이고 알파 베타 바는 사다. 다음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했네요 또. 자, 그렇다면 얘도 마찬가지로 음, 뭐 알 수 있을까요?
요 식에서 좀 변형을 한번 해볼까요? 어, 알파 바, 알파는 베타 바분의 사죠. 알파는 베타 바분의 사. 그렇다면 여기다 다시 넣어볼까? 베타 바분의 사 마이너스 베타 바가 마이너스 육 아이죠. 맞습니까? 그쵸? 네. 이렇게 될 거고, 그렇다면 여기서 알파 바는 뭐죠? 베타분의 사죠. 그 다음에 역수 취해주면 알파 바분의 일은 어떻게 되겠죠? 사분의 베타인가요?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, 그러면 여기에서 요 식 대신에 사분의 베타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의 값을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겠죠. 자, 그러면 아까 구했던 요 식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전체적으로 바를 다 씌워보자고요. 전체적으로 바를 다 씌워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베타분의 사 마이너스 베타, 얘가 육 아이가 되겠죠? 맞나요? 맞죠? 그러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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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러면 어디 갔어? 어디 갔니? 사 베타 사분의 베타. 음... 잉? 이걸 놓쳤다. 어디 갔니? 사분의 베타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은 같고 사분의 베타 베타분의 사.
베타바가 알파분의 사. 그러면 육아이 알파분의 사. 어디 갔어? 그것도 안 보이니? 사분의 베타, 베타분의 일, 베타분의 사고, 이걸 괜히 따로따로 생각했나? 한 번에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알파바 베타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바. 그러면 어차피 알파 베타는 사죠? 알파바 베타는 허수부의 부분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바니까 여기에다가 어, 바를 취해주면 알파바 마이너스 베타고 얘가 육아이가 될 거겠죠? 근데 마이너스만 더 곱해주면 되겠죠? 베타 마이너스 알파바니까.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바는 마이너스 육아이다. 그럼 여기다가 그냥 마이너스 육아이만 해주면 되겠네. 그쵸? 네. 괜히 어렵게 생각했네. 그냥 통분해서 하면 되는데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요. 네, 요 보라색 부분만 있으면 됩니다. 죄송합니다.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 요 부분만 있으면 된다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럼 얼마 나오죠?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, i 나오면 되겠죠? 서진이 질문이었나?
예.
음, 이렇게 하면 되지? 그 다음에 이백육십구 번인가요? 이백육십구 번 누구시죠? 음, 서진이 또 질문. 자, 복소수 오메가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에 대해서 다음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럼 얘는 그냥 계산하면 되지 않나요? 뭐 안 나오나? 넣으면 될 것 같은데. 얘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요거에서 삼을 빼주고 분의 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여기에서 일 빼준 거 얘가 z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죠? 분의 이에서 일 뺐으니까 일이죠. 마이너스 이 루트 이아이 이거죠?
자, 그렇다면 어차피 Z 곱하기 Z 바니까 어, 허수부의 부호만 반대인 걸로 곱해주면 되죠? 그쵸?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굳이 유리화하지 말고 Z 곱하기 Z bar 그냥 바로 해봅시다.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분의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죠? 이거 Z고, 그다음에 허수부의 부호만 반대로 넣어주면 되죠. 루트 이 아이 분의 일 플러스 이 루트 이 아이. 그래서 분자는 분모, 분자끼리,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합차 이용해서. 그럼 사 빼기 이 아이 제곱이니까 육이죠? 육. 사 더하기 이 분의 그 다음에 일 빼기 팔 아이의 제곱이죠? 플러스 팔 해주면 되겠죠? 일 플러스 팔. 그래서 육분의 구니까 이분의 삼 나와주면 되겠죠? 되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어, 이백팔십일 번 봅시다. 이백팔십일 번. 이백팔십일 번 누구시죠? 네. 이백팔십일 번 또 보겠습니다. 자, 이백팔십일 번은 자연수 m에 대해서 복소수 제트엠이 다음 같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. 자, 일단은 자연수라는 말이 있으니까 m 대신에 일 넣어보고 이 넣어보고 삼 넣어보고 사 넣어보고 해보는 거예요. 네, 어차피 우리가 i가 들어있는 거는 이 반복되는 부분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자연수 m이라고 했으니까 반복되는 것을 한번 찾아보는 거죠. 왜 그러냐면 밑에 있는 보기에서도 백이랑 백이처럼 숫자가 큰 것들이 있잖아. 그 말은 반복성이 있다는 얘기지. 그렇죠? 네, 규칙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m이 일일 때, 이일 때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만약에 m이 일이다. m이 일이면 제트 일이 나오겠죠? 제트 일은 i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i의 i분의 일이죠. 자, 그러면 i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i가 될 거고요. 얘는 그냥 플러스로 바꿔 써줄 수 있겠죠? 앞에 안에 있는 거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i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i 나오겠죠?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m 대신에 이를 넣어봅시다. M 대신에 이 넣어주면 제트 투가 될 거고요. 제트 투는 i제곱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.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. 그쵸? 네, 그러면 빵 나오면 되죠. 빵. 그 다음에 m 대신에 또 삼일 수 있겠죠? M 대신에 삼 넣어봅시다. 그럼 제트 삼이 될 거고요. 제트 삼은 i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분의 일이죠.
그러면 그냥 i 나오겠죠. 그쵸? 마이너스 i분의 일이니까 그냥 i가 나올 거다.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i의 세제곱 하면은 어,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i잖아. 그럼 플러스 i죠? 그럼 마이너스 i분의 일이죠. 마이너스 i분의 일이니까
i분의 일 아니에요?
응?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. 마이너스 i의 전체 세제곱 분의 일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죠. 그쵸? <clears throat> 그러면 마이너스 i 세제곱, 세제곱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i잖아. 그죠? 그러니까 i분의 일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다고. 그잖아요? 그럼 마이너스 i분의 일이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i를 또 분자분모 곱해서 <clears throat> 유리화 해주면 플러스 i죠. 맞습니까? 그래서 i 플러스 i 이 아이 나오겠죠? <clears throat> 맞습니까? 어? 그럼 일단 기역은 맞네요. 이 아이가 나왔으니까 아, 이 아이를 만족시킨 자연수 m이 존재한다. 자, m 대신에 또 사 넣어볼까요? 자, m 대신에 또 사를 넣어준다면 제트 사가 될 거고요. 제트 사는 일분의 일, 일분의 일 빼기 일분의 일이네. 그러면 빵 나오겠죠? 자, 그럼 Z, 어, M 대신 오 넣어주면 또 제트 원이랑 똑같은 값 나오겠죠? 네, 그래서 계속 이 네 개가, 네 가지가 반복이 될 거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트 백이라는 것은 어, 사로 나눴을 때 딱 떨어지는 거니까 맨 마지막 거에 나오겠죠. 영 나오고 제트 백이는 사로 나눴을 때 이가 남으니까 두 번째 거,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 나와서 또 영 나오겠죠. 그래서 둘 다 빵빵 나오니까 니은도 맞겠죠. 그 다음에 임의의 자연수 m에 대해서 제트엠이랑 제트엠바는 항상 양의 실수다 라고 했네요. 그러면 제트 원이랑 제트 원 바를 곱해본다면 얘는 마이너스 이 아이랑 이 아이 곱하겠죠? 그럼 사 나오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빵 나올 거고 얘도 빵 나올 거고 이 아이랑 마이너스 이 아이 곱하면 얘도 사 나오겠죠? 그쵸? 항상 양의 실수라고 그랬는데 양의 실수는 아니, 양의 양수는 아니죠? 영은? 그죠? 그래서 이것은 안 되겠다. <clears throat> 기억하고 니은 나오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백구십사 번인가요? 이백구십사 번. 이것만 질문하면 끝인가? 질, 질문이 없는데? 남은 시간 뭐가지?
남은 시간 뭐 할까? 한 시간에? 서진아, 뭐 했으면 좋겠어?
C단계 어려운.
아, C단계 어려운 거 미리 풀어달라? <laughs> 아, 숙제를 이렇게 해서 <laughs> 아, 그래? 알겠습니다. 생각해봅시다. 아, C단계가 질문이 많긴 했어. 저번에, 아니 뭐야, 아까 전반에서 다 질문이었어. C단계가, C단계가 다 질문이었어, 다. 음. 질문이 많긴 했습니다. 그럼 요 중에서 한번 뭐 몇 개 골라서 한번 해봅시다. 그래서 이거 마무리하고 이백구십사 번 볼게요. 자, 영이 아닌 세 실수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세수 에이비씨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그랬죠. 자, 일단은 가조건에서 본다면 둘 다 음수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. A도 음수고 B도 음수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나조건에서는 에이비씨가 실수라고 그랬어요. 실수. 어, 수학에서도 배웠겠지만 절대부등식에서 항상 만족하는 성질은 이 실수를 제곱하면은 영 이상의 값이 나온다라는 게 절대부등식의 기본적인 성질이었습니다. 맞아요? 그죠? 네. 자, 그러면 실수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찢고 뽑고 아무리 해도 실수죠? 허수 안 나오잖아. 그쵸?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해주는. 그럼 A 더하기 C도 마찬가지로 실수죠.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도 마찬가지로 실수입니다. 실수. 그쵸? 네, 실수를 제곱했는데 항상 뭐여야 돼요? 지금 영이 아닌 세 실수라고 그랬잖아. 그죠? 아! 딩딩딩딩딩딩. 네, 잠깐 쉬었다가 네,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